세계 최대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맨 앞자리에 위치하는 아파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바로 힐스테이트 마크밸리 아파트인데요. 이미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바로 아파트 단지 앞이나 길 건너에 있는 인프라가 구축된 아파트입니다. 도서관뿐만 아니라 체육관, 그리고 인근의 학원가까지 도로도 지금보다 굉장히 발달할 그런 지역에 들어갈 아파트 이름은 바로 힐스테이트 마크밸리 아파트입니다. 선착순 분양 중이니 빨리 달려오시면 좋은 층 좋은 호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문의 일육공공 오공팔육. 오백조가 투자되는 용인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바로 옆에 들어서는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. 가격은 오억 사천에서 오억 구천까지입니다. 일육공공 오공팔육 바로 문의 주세요.